여러분, 오늘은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 볼까요? 문제 해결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존에 분수의 크기를 비교할 때 썼던 방법은 단위 분수였습니다. 지난 시간 활동에도 언급했듯이 단위 분수는 분자가 1인 분수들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이 단위 분수를 기준으로 해서 예를 들면 3분의 2와 3분의 1을 비교할 때 3분의 2는 단위 분수인 3분의 1이 2개 있고 3분의 1은 3분의 1이 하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단위 분수가 더 많은 3분의 2가 더 크다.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비교를 했었어요. 자, 이제는 우리가 분수의 크기를 비교할 때 분모가 다른 경우 어떻게 비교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는 활동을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부터 볼게요. 1번. 슬기와 연수는 용돈을 똑같이 받았다고 합니다. 이 똑같이 받은 금액이 얼마인지는 알 수 없지만 슬기는 용돈의 9분의 5를 저금했고 연수는 용돈의 12분의 7을 저금했다고 합니다. 지금 보면 9분의 1이 5개 있는 슬기와 12분의 1이 7개 있는 연수를 비교해 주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금 분모가 다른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분수의 크기를 비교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기존에 배운 개념 어떤 게 있죠? 그렇습니다. 통분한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겠죠. 우리 지난 시간 학습 내용을 떠올리면서 통분의 두 가지 방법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분모를 선택할 때 그냥 우리 분모 9와 12를 곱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분모끼리 곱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는 9와 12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여 분모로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우리 이 과정을 떠올리면서 아래의 나머지 문제들을 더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은 복습을 위해서 두 가지 방법으로 모두 한번 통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분의 5와 12분의 7을 비교하겠습니다. 두 분모끼리 곱하는 개념이고요. 분자와 분모에 모두 같은 수를 곱해 주어야겠죠. 자, 한번 곱해 보겠습니다. 12분의 9 12 곱하기 9 계산해 보겠습니다. 네, 108이 되겠고요. 그러면 12분의 5, 12 곱하기 5 계산해 주면 60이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108 곱했을 때 7, 9, 63. 자, 여러분들이 비교하면 지금 누가 더 많이 저금을 했을까? 연수가 더 많이 저금을 했다는 걸 여러분들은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은 9와 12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장단점이 있었죠. 9와 12 모두 3단에 들어있는 3의 배수입니다. 3, 3은 9, 3, 4, 12. 더 이상 나누어지지 않기 때문에 모든 숫자를 곱해줘야겠네요. 3, 3은 9, 9, 4, 36. 우리는 36으로 통분할 수 있습니다. 자, 36으로 통분하기 위해서 우리 9분의 5와 12분의 7에 각각 어떤 숫자를 곱해야 될까요? 36을 만들기 위해서는 9, 4, 36. 역시 분자에도 똑같이 4를 곱해주면 되고요. 12를 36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3만큼 곱해주면 되겠죠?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9, 4, 36분의 5, 4, 20. 그리고 12 곱하기 3, 36분의 3, 7, 21. 자, 비교할 수 있겠죠? 자, 선생님은 조금 더 간단한 내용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6분의 20, 36분의 21. 따라서 오른쪽인 12분의 7이 더 크다. 더 많이 저금한 사람은 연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겠죠. 자, 75쪽입니다. 세 분수끼리 통분하여 크기를 비교해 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분수도 역시 한번 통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와 6이에요. 4와 6. 자, 이럴 때 우리는 4와 6의 최소 공배수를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4와 6의 최소 공배수는 12네요. 그러면 4를 12로 만들기 위해선 3만큼 곱해줘야겠죠? 3, 3은 9. 6을 12로 만들어주고 싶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2를 곱해야 되죠. 분모에도 마찬가지로 2를 곱하면 12분의 10. 자, 둘을 비교했을 때는 4분의 3보다는 6분의 5가 더 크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6분의 5와 3분의 2입니다. 3과 6의 최소 공배수를 구했더니 그대로 6입니다. 6분의 5는 그대로 한번 적어줘 보겠고요. 그 다음에 3분의 2. 자, 3에 2를 곱해야 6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2에도 2를 곱해주면 6분의 4. 이렇게 비교했을 때는 6분의 5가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지금 보았더니 4분의 3보다도 3분의 2보다도 6분의 5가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큰 숫자는 어떤 것일까요? 4분의 3과 3분의 2를 함께 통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와 3의 최소 공배수를 구했더니 12네요. 자, 12를 만들기 위해서는 앞에 있는 분수에는 3씩 곱해줘야겠네요. 3, 3은 9. 뒤에 있는 분수도 12를 만들기 위해선 4만큼 곱해줘야겠네요. 12분의 8. 자, 4분의 3이 더 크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순서를 나타내 보면 6분의 5가 제일 크고 그 다음은 4분의 3, 그 다음은 3분의 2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네요. 자, 우리 그림을 이용해서 한번 세 분수의 크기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분의 3을 12로 분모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4에 3을 곱해야 되죠? 9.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12를 만들어주면 12분의 10, 12분의 8. 자, 이젠 여러분들이 수월하게 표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3칸, 6칸, 9칸 이렇게 선생님 한번 칠해줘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엔 10칸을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칸, 여기까지 이렇게 칠해주면 되겠죠. 네, 이번엔 8칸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분의 2만큼이기 때문에. 자, 선생님은 지금 분모를 먼저 계산을 해서 12로 만든 다음에 계산하라는 방식을 선택했지만 지금 사실 여러분들이 이 그림 보면 알겠지만 칸이 이미 표시가 되어 있어요. 색칠을 하고 난 다음에 아, 이 분수가 각각 얼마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그 방법을 역으로 확인하는 방법도 가능합니다. 선생님은 이걸 먼저 구하고 색칠을 했고요. 여러분은 색칠을 하고 난 다음에 이 숫자를 찾는 것 역시 가능합니다. 그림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매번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그래프를 만들어야 하고 뭐 수직선을 그리고 이런 과정을 할 수 있다면 참 좋겠지만 사실 번거로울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단순화할 수 있는 계산을 연습해야 합니다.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아까 구했던 것처럼 크기가 큰 분수부터 쓰면 6분의 5, 4분의 3, 3분의 2 순서가 되겠죠. 그렇다면 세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시오. 우리 어떻게 하면 될까요? 세 분수의 분모를 통분하여 비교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말해줄 수 있겠죠. 세 분수의 분모 어떤 숫자로 정하면 좋을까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두 개씩 각각 비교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한꺼번에 세 숫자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서 그걸로 통분하는 방법도 역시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 3번을 통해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2인데요. 12로 한번 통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숫자를요. 3, 4, 12. 자, 4배 해주면 8이 되겠죠? 두 숫자는 같습니다. 자, 이번엔 5와 8의 최소 공배수를 떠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소 공배수를 떠올렸더니 40이네요. 40. 그런데 이 숫자는 그냥 두 분모를 곱한 것과 동일하네요. 자, 8만큼 곱해주면 되죠. 4, 8, 32. 5씩 곱해주면 되겠네요. 5, 5, 25. 자, 왼쪽 5분의 4가 더 크다는 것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미 우리 1만큼 되어 있습니다. 1만큼. 그래서 사실 1은 굳이 우리가 얘를 가분수로 바꿔줄 필요 없이 진분수 부분만 우리가 비교해주면 되겠죠. 진분수 부분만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과 12의 최소 공배수를 찾았더니 60이네요. 10에 6배를 해줘야 60이 만들어지니까 6, 9, 54. 자, 이번엔 12에 5배를 해줘야겠죠? 60 만들어지고요. 11 곱하기 5, 55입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세 숫자를 분수의 크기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우리 비교할 때 어떤 방식을 이용하고 있어요? 계속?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통분을 활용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통분이 어렵다면 계속 통분은 연습해줘야 되고요. 통분에서 제일 중요한 사항은 분자와 분모의 같은 수를 곱해야 한다. 어떤 같은 수죠? 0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이어서 바로 수학 익힘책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